하늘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아기 예수님으로 탄생하신다는 거예요. 절망에 처한 사람들을 희망의 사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거예요. 걱정과 염려와 한숨에 빠진 사람을 행복한 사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여기 묶이고 저기 묶이고 수만 가지 묶여있는 그 묶임의 매매 풀어주시기 위해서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를 우리는 대강절 그렇게 부릅니다. 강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가장 이 사건과 적합한 단어가 바로 저는요, 희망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 희망이란 단어를 우리 교회의 담임 목사로 부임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목회의 하나의 가장 중심에 축에 둔 단어가 바로 희망이란 단어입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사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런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예수님께서 세상에 희망으로 오실 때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첫 아들로 오셨다는 거예요. 왜 첫 아들로 오셔야 했을까? 첫 아들, 그 답을 저는 희망에서 발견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희망이시기 때문에 바로 첫 번째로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희망은 두 번째, 세 번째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희망은 바로 첫 번째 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실 때에 첫 아들로 보내셨다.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 기독교는요, 희망의 종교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극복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회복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것이 가능합니까? 우리 안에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희망이다. 우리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희망이야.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희망이야. 내 사업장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평안이고 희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 희망이신 예수님이시다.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희망을 붙든다면요, 다시 어려움은 지나가는 거예요. 고난도 지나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떻게 부르십니까? 희망이신 예수님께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돌아오라, 희망으로 돌아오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은요, 희망이 오는 계절, 희망을 누리는 계절, 희망을 꽃피울 수 있는 멋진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